지금에서 하는 거 홍보 하는 게 히트친 게 있잖아요.
유튜브 한번 찍어서 잘 나오는
많이 하는 거죠? 선생님 안녕하세요. 반응이 없는데? 궁금하네. 아유. 네. 이런 상황인데 아까 하품했어요. 오늘은 영상통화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야너두 할 수 있어.
야, 너도?
혹시 너도?
오, 기부할 수 있어.
오, 우리 모두?
기부도 하고 받고!
답례품도
얼마나 좋게요?
개꿀.
고기는?
고향을 위한 뜻깊은 일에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건강한 기부 문화를 조성하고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계획입니다. 고향사랑 기부제로 내 고향에
사랑을 전하세요.